이렇게 하면 녹화되는 거. 음. 언니 되게 어리게 나온다 진짜.
이게 이렇게 약간 아니야, 아니야, 그렇진 않아.
화면빨이 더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이에 고춧가루 껴서 보라는 것도 나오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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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가위바위보.
같이, 같이, 같이.
아이.
응, 고맙습니다.
언니 뭐 시켰어요? 이거 뭐예요?
바닐라 라떼.
아,
모양이 되게 비슷하네.
이거 티.
음.
진짜 힘들지?
웃겨.
<laughs> 이렇게 됐어. 근데 이거 거품 되게 많이 준다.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웃겨요?
어, 이거
<laughs> 언니 진짜 이게 왜 이렇게 웃겨? 이게 뭐가 이렇게 웃겨?
거품 먹은 티백이.
거참.
얘네 무슨 죄가 있어?
얘는 죄가 없지.
어,
얘는 거품을 꼭 뭐, 먹으면 죄밖에 없지.
그렇지. 아, 웃겨라, 웃겨라. 또 얼굴이 거의 달아오르네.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재밌겠다. 나한테 되게 도움 될 것 같아요. 내가 내 생활을 다시 보면서 편집할 수 있잖아.
음. 딴 거보다 약간 나중에 지나서 이렇게 보면, 아, 그래, 그때 여기 같이 놀러 왔었지, 어때, 뭐 했었지.
나의 과거를. 응,
이게 보는 게 약간, 그러니까 옛날엔 글로 다 남겼잖아요.
응, 응, 응.
블로그 하면 일기 쓰듯이 쓰고 막 이랬는데, 이제 요즘은 영상이니까 영상으로 이제 남기는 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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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나도 좀,
언니, 언니도 관종인 것 같아. <laughs> 언니 이거 필요해야겠다.
아니, 얼마나, 그게 얼마나 내가 사람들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데.
언니 하세요. 언니 하세요. 그러니까 하세요, 언니.
아, 너무 굶주려 있는 거 티나지 않아요?
그런 것 같아, 진짜.
<laughs> 그런 거.
너무 어색해하지 않는데?
어. 약간 남자 홀리는 재주가 나도 어릴 때 있었어요. 커도 그게 많아.
언니가?
응. 그러니까 그건 다 되게 쉬워. 내 머리가 좀 컸거든, 내 또래들보다. 성숙, 되게 성숙 빨리 한 거야.
성숙했다고 언니가 어릴 때?
성숙 지점은 여긴데 다들 여기까지는 가요. 몇몇은 여기 넘고 도인들은 여기까지는 언젠간 다 가. 스무, 스무 세 전에. 근데 나 일- 여기 일찍 간 것 뿐이야.
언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나 애들이 너무 웃겼어.
그래서 애들한테 표를 얻는 건 되게 간단해.
중학교 육 학년 때 남자친구 있었어요, 언니?
남자친구는 없었지. 난 그러고 싶지 않았어. 모두가 다 내 연인이었어. 다. 한 반 전체가 내 남자친구야.
박애주의자였구만.
<laughs> 그게 아니라 인기 투표하면 맨날 일 등. 그 표를 얻으려고 막 전략을 세웠죠.
음. 아, 어, 언니 그러면 기질이 있는 거다, 언니 속에.
간단해 되게. 어, 약간 그런 거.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커서 어, 그게 이제 그냥 컨트롤 되고 뭐 어느 정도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그런 거 좋아하고 약간 이성을 어, 어. 그, 그리고 다른 제, 그게 이제 재미없지. 왜냐면 미모도 안 통하고 약간, 이젠 주책 바가지 주접이지.
그치. 아니,
그러고 다니. 근데 그때 뭐냐면 그 또래는 되게 간단한 게 뭐- 그거야. 내가 좋아하면 티를 내면 좋아해요.
아, 내가 너 좋아한다. 그러면 걔도 좋아한다고.
어, 근데 그거를 막, 막 내면 안 돼. 나는 너가 한 우리 반에서 세 번째쯤 좋아해.
은근히?
그러는 거야. 그러면 걔는 나를 일 번으로 좋아해. 그리고 이제 걔 없을 때, 딴 애한테 가서 또 그러는 거지.
난 너 세 번째로 좋아해. 그럼 걔네는 첫 번째로 좋아하기 위해서 애를 쓰나? 그런 건 없나?
아니, 그냥 이렇게 그런 말을 하는 여자애가 없지, 나밖에.
아,
그러니까 그냥 좋아, 좋아하게 되지. 마음이 쫙 열리지.
음.
그 또래에 누가 먼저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근데 그게 완전히 내가 너한테 이렇게 빠졌다가 아니라 뭔가 좋게 보이기 시작하고 지금 재고 있어.
그치, 나 너 세 번째로 저.
이걸 말로 해준 사람이 없지. 그렇게 표를 얻기 위해서.
언니 그거 왜 말로 했어요? 표를 뭐 반장 되려고?
아, 인기 투표 같은 거 하고 반장, 반장 되려고.
아, 이게
그래서 반장이 됐죠. <laughs> 전교 부회장까지.
그 회장 왜 회장 못했어? 회장 못한 결정적인 이유 뭐예요?
그래, 그때 나 엄청 충격받았어.
그러니까 왜 왜?
남자애가 됐어. 난 내가 당연히 될 줄 알았지.
그때 이미 그런 게 있었구나.
어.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걔는.
남자애가
예, 그러니까 걔는 약간 급이 다르게 애들이 존경하는 그런.
어,
그러니까 내, 내가 그런 전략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벽이 있는 거라. 아, 쟤 너무나 듬직하고 너무 똑똑해 이런.
어, 그 애들이 이렇게 우러러보는 존재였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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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고 싫고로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 있다. 근데 난 몰랐어. 내가 될 줄 알았어.
언니 쇼크 되게 엄청난 쇼크를 먹었겠네.
어. 예, 예, 그냥 멍했죠. 그냥 뭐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그
언니는 걔를 우러러보진 않았어?
우습게 봤죠.
언니는 걔를 우습게 봤다고?
예.
왜, 왜?
그냥 보통 애들이지. 내가 이렇게 manipulate 할 수 있는.
애라고 생각했고.
응, 응.
장난이 아니었구먼.
그래서 공부를 해야겠다 그때 생각했어.
아, 그러면 인정을 받는구나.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는 음, 음, 아, 힘이, 그러니까 내가 가지지 못한 어떤 힘이 저 안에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
이거를 느낀 거구나.
그리고 이제 먹고 살게 생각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공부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너무 나는 극단이야.
중학교 때부터 언니는?
이게 관계를 좋게 하면서 인기도 좀 있으면서 놀면서 공부하고 이러면 좋잖아.
어, 그치, 그치. 어, 어, 그게 아니고.
다 끊고 이제
공부만.
전략 같은 거 다 필요 없어. 근데 그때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니고 중학교 가면서 또 계기가 있었어요.
남, 어떤 남자애가 나를 되게 좋아, 진짜 좋아하는 남자애가 전화를 했어, 집으로.
음,
그땐 집 전화니까.
음, 음,
전화해가지고 나보고 배치고사 잘 봤냐고 물어봤거든.
음,
그러니까 난 그게 가치라는 거를, 공부가 가치라는 거를, 지금까지 내 가치는 힘, 힘의 근원은 인기였거든요.
음, 음,
근데 얘가 나한테 성적을 물어보네. 나 저- 너무너무 좋아하고 막 따라다녔는데, 어, 얘가 그걸 왜 물어보지 생각하고, 뭐, 그러그러 그러면서 이제 세- 세상의 가치에 대해서 알게 되, 되면서,
어, 어, 어. 내가 이 가치를, 어, 그러기 위해선 공부를 해서 힘을 키워야겠구나.
저기서 힘이 나오는구나. 어, 어, 어. 응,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잘 생각 안 나.
어쨌든 목표는 그거였네. 모든 사람들이 날 좋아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지.
<laughs> 그거죠, 일종의.
음, 거기다 먹고 사는 거.
음,
잘 생각 안 나는데 그 전화가 생각이 나네. 전화 와가지고 애 배치고사 잘 봤냐고.
음, 점수 물어봤던 거. 음.
그러니까 그게 얘한테 왜 중요하지? 난 예쁘고 그럼 된 거 아니야? 막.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라 말하기는 뭐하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더라고. 막, 막 잘하고 못하고를 구별해서 누군 잘하네 못해 그걸로 차별하는 건 되게 싫어하는데 잘하는 사람이 굳이 못하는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플레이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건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당연하지.
그런
당연하지. 그들만의 그 리그가 있는 거야, 다.
리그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사회,
그건 근데 사실 조금은 사회에서 원하지 않, 추구하지 않는 그림인데 그게 너무 깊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박혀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거에 나쁜 점도 있겠다.
그런 것 같긴 하더라.
근데 사회에서 효율 나기 위해서는 끼리끼리 모여서 달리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가끔 위, 윗선에서 내려와서 조언을 해주고.
효율적으로 생각했을 때. 음,
왜냐면 이거 저 밑에 있는 사람 당겨오기 너무 힘들어요. 거기 에너지 다 써버리면은 위로 못 올라가, 더 못 올라가잖아요.
음, 그치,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사회 문제로, <laughs> 사회 문제에서 연애 얘기하다가 지금, 어, 능력 발견과 연애 얘기하다가 사회 계층에.
어, 사회 문제, 계층화, 능력 발굴. 어. 근데 연, 진짜 연애는 진짜 좀,
그러니까 연애도 근데 그거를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
음, 능력 이런 거.
능력.
뭐 어떤 면에서의 수준 이런 거.
어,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을 사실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가지고 판단을 할 수는 없는데 그 사람의 됨됨이는 사실 그렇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약간 잣대처럼 돼버리는 그런 그런 경향?
음. 근데, 그러니까,
그걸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보편화?
음, 맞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맞아, 맞아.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
약간 그런 거? 어.
그러니까, 근데 그 공부 잘하는 거만 하나 놓고 봤을 때, 공부 잘하려면 여러 가지 좋은 성격적 요소들이 안 들어가면 그런 실적이 나올 수 없어.
음,
일단 성실해야 돼.
음, 아, 그런 게, 어, 하긴, 하긴,
약속 잘 지켜야 돼. 어, 어, 꾸준해야 돼. 그다음에 스트레스에 강해야 돼. 그래야 공부를 최종적으로는 잘하고 좋은 성적이 나와.
음.
그러면은
근데 그런 캐릭터들이 굳이 부정적인 것들이 없다는 거지.
인간관계에서도 좋지. 어, 그런 사람 좋잖아.
음, 그치, 성실하고.
성실해, 약속 잘 지켜, 꾸준해, 스트레스에 강해.
그치, 맞아.
음. 음.
그건 그래.
그러니까 이제 연애에서도 약간 그 공부 잘한다는 게 안전, 어떤 확인, 그, 그, 에, 에, 에.
음, 음, 될 수 있다. 음. 어, 적어도 이런, 이런, 이런 성향을 가 있겠구나 하는 게.
이런 면은 있겠구나. 이 사람 꾸준히 뭘 하나를 위해서 노력했고, 그리고 자신감도 있고 자기도 되게 잘 다루는구나.
하긴, 그걸 무시할 수는 또 없지.
이게 공부라는 게 시험을 계속 보잖아요.
음, 맞아요.
거기서 점수가 모인 게 실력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시험 볼 때 떨리잖아. 어떤 땐 공부하기 싫잖아.
음,
모르는 것도 있고. 그걸 다 넘어가지고 이제 뭐 좋은 대학을 가고 뭐, 뭐 어떤 프로그램을 통과하고 이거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봤을 때 여자가 남자 볼 때, 남자가 여자, 여자 볼 때, 아, 저 사람 성실하구나.
음,
이게 되잖아.
음. 그게 잣대가 돼버리지.
응, 응.
하긴 그것도 무시할 수 없다.
음, 되게 어, 인간, 인간 관계면에서 중요한 그런 요소들이 공부 잘하는 데도 들어있어요, 같이.
어, 무시할 수 없는. 맞아.
근데 꼭 그렇진 않아. 공부 잘하는 애, 이렇게 좀 또라이들 많아.
응,
또라이들 많고 하나, 어, 하나만 잘해.
맞아.
그, 진짜 그것만 잘하더라고.
맞아. 어, 그것만 잘해.
어, 정말 딴 거 아무것도 모르고 교과서 그 외우는 거 하나 잘하는 거.
그것도 못하고 딱 그것만. 응, 그거 하나 잘. 그치, 그러면 또, 그러면 또 힘들잖아.
그건 안 돼. 그건 아니야. 어.
그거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
뭐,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건 많지. 남자한테 원하는 게 많지.
그치. 근데 그거, 그치.
남자도 우리한테 원하는 게 많지.
남자도 마찬가지지. 여자한테. 적어도 바라는 뭐가 있겠지.
근데 바라면 안 된다고 뭐 하더라고. 성숙한 관계는 음.
그래요. 내가 근데 그 얘기를 어제 내 얘기했던 그 설교 시간에 <laughs> 들었다고.
아, 진정성 감사.
어! 진실, 존재만으로 감사하는 거.
음, 중요하지.
그것만 돼도 내가 어떤 관계에 있어서 그 관계가 삐걱거리거나 뭐 더 원하거나 덜 원하거나 뭐 이런 데서 오는 갈등 이런 게 없대.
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언니 나랑 커피 마셔줘서 고마워.
음.
언니 존재만으로 나에게는 이미 더할 나위 없이 좋아. 약간 이런 거.
되게 멋진 말이다. 요즘,
언니가 나한테 더 잘해줘야 될 것도 없어. 그냥 언니 존재만으로도 나는 충분해.
어, 음,
이게. 이게 만약 모든 내 주위의 사람들하고 가, 다 가, 가능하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겠어, 사실.
진짜 아름다운데.
어, 너무 이상적인 것 같아.
그건 뭘 바라는 거서 우리가 그렇게 관계가 틀어지고 하는 걸까?
자식한테 뭐 예를 들어서 공부 잘하길 바라는 거, 뭐 이런 거부터겠죠, 사실.
그 개인 간에 뭐 친구 만나서 친구가 날 좀 더 알아주길.
그지. 그게 내가 서운한 거, 어, 그치, 더, 그치, 뭔가, 어, 그런 거지.
입맛에 맞는 말 더 짝짝 들어맞기. 아, 여기서 좀 어긋났네. 그런 것도 다 나갔고.
뭔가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주길, 뭐 약간 이런 거.
음, 음. 오늘의 내 기분 살펴주기.
어. <laughs> 남편한테도 마찬가지 아닌가?
나 오늘 정말, 음, 음.
약간 좀 더 내 기분 알아주길.
맞아, 맞아.
약간 그런 거.
바라면은, 바라면은 지금 끝나는 거야.
한도 맞아. 바라면 안 돼.
바라면, 바라는 순간 이제 관계는 서서히 몰락을 향해 가고 있죠.
바라면 안 되는 거는 맞는
부부간에 어떻게 안 바래, 또. 안, 안 바라는 것도 그래.
모르겠어.
빠른 포기.
근데 난 지금 사실 몇 년밖에 안 살았으니까 더 말을 못할 수도 있는데 지금 마음 같아서는 아 그냥 건강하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자, 자기 스스로 몇 년밖에 안 남았다고요?
약간 이런 생각. 아니, 그런 안 살아봤으니까.
어?
아니, 몇 년, 아니, 몇 년밖에 안 살아봤잖아.
시험
아니, 지금, 지금까지, 어, 안 살았으니까.
아, 아, 안 살았으니까 과거가, 과거가 짧으니까?
어, 그래서 더, 그거를 더 오래 산 사람들에 비해서 얘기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마음 같아선 그래.
아니야.
지금 마음 같았으면 존재만으로도 감사하지.
그치.
뭘 더 바래. 약간 이런 느낌은 들죠.
음. 근데 계속 그럴 거야, 숙경 씨는.
언니 그럴 것 같아요?
응, 나는 바라는 게 있었거든. 좀 옆에 더 있어주기를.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 집에 살림 좀 해주고, 어, 직장을 돈 좀 덜 버는 데로 옮기기를.
덜 버는 대로?
예, 예, 예.
차라리 집에 더 많이 해주고.
그걸 바랬지. 그것도 바람이지. 돈 잘 벌기 바라는 거는,
하긴 근데 그렇게 바라면 사실 나도 그렇지. 아니 근데 그 바람이 나를 위해서보다 본인을 위해서. 본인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좀 일 좀 줄였으면, 좀 덜했으면, 약간 이런 바람은 있지.
음, 나,
지금 결혼을 앞둔
음,
청춘들에게,
청춘들에게?
청춘들에게 결혼할 그 상대를 고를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해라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음, 살아, 한, 한 달 살아보기? 음. 아니, 석 달, 석 달. 석 달.
석 달?
예, 왜냐면, 가정폭력도, 아우, 네, 네, 나와요.
왜 석 달? 석 달 안에는 나와요?
같이 살면 나오게 돼 있어요. 왜냐면, 걔가 막, 치약 뚜껑 안 닫고 이러면은, 그, 나가서는 이렇게 커피집에서 만나서 막 이러고 가다가 막 침 뱉고 욕하고 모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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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살면 알아.
모르지.
살면은 요거, 요거 거슬리는 거 밖에서 일 지쳐갖고 들어왔는데 집안에 막 있고 막 그 사람 물건 널브러져 있고 그러면 이러는 사람이면 이거 나오거든.
아, 세상에, 그거.
근데 한국에서, 한국, 독일에서는 물론 다 동거를 하잖아요, 친구들은.
던지고 막. 음. 그렇지. 아, 그래요?
나 동거 안 하고 결혼했다고 다 걱정했어요.
어, 안.
너 괜찮냐고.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걱정이 돼.
너 괜찮, 진짜 괜찮겠냐고. 살아보지도 않은데 어떻게 결혼하냐고. 그 얘기를 난 친구들한테 계속 들었어.
음,
그래서 걔네들은 날 진심으로 걱정했고 나는 걔네들 사이에 되게 용감한 여자로 통했어.
뭔지 모르는데 속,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어, 살아보지도 않고 결혼했다고. 어, 약간 살아보지도 않고.
그 가정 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렇지, 그치. 그리고 내가 그 남자를 실질적으로 연애를 진짜 만나서 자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장거리 연애도 많이 했죠.
그치. 우리 신랑 멀리 있었으니까 나는 독일에 있었고.
음,
같이 만나서 그 사람의 습관이며 내가 용납할 수 없는 습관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음, 그치.
막 그런 리스크적인 부분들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보고 어떻게 살아보지도 않고 결혼을 하냐 하면서 나의 그런 한국적인 그런 집안의 분위기에 배겨 모른 친구들은 진심으로 걱정했지.
음, 그치, 어떡하냐.
어, 진짜 나 붙잡고 너 괜찮겠냐고.
위험할 수 있고.
막 이렇게.
음,
근데 네, 나는 속으로 음, 내가 만약에 이 상황에서 엄마 내가 좀 살아보고 결혼을 결정할게 했었어요.
우린 다 그렇게 하는데. 엄마가 너 괜찮냐?
<laughs> 너, 야, 너 지금 괜찮,
한국 친구들이, 친척들이 숙경 괜찮냐고. 괜찮냐고, 머리가.
머리가 정상이냐. 지금 근데 언니 말이 틀린 거 아닌데 지금 한국 사회에서는 그게 가능하진 않아.
음, 맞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능한 거 아니잖아.
음,
살아볼 수가 없지, 사실.
뭐 여행이라도 좀 가든가. 그건 요새 하더라.
여행, 어, 여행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말하고 여행 가던데 연인끼리?
어, 여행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것도 그거라도 많이 가든가 좀.
여행 가면 또 새로운 모습들이 보일 수 있으니까.
응, 응, 응. 응. 이렇게 모르는 데 가가지고 이건 내 말이 아니라 누가 들으면 모르는 데 가, 낯선 장소 가가지고 자기가 먹고 살 먹고 살 거를 생각하게 되면 뭐 입고 어디서 자고 뭐 먹을지 생각하게 되면 그 사람의 그 가치 우선순위가 쫙 드러나는 거야.
음,
그게 나랑 맞아야 돼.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리고 이사 에, 에, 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숙소 자고 먹고에 돈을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가서 먹는 거에 엄청 중요시하고 막 이런 그냥 클럽 <laughs> 계속 우구장창
어, 음, 음, 음. 어떤 사람 그냥 클럽에서 막, 뭐 옷이 막 거지가 되건 냄새가 나고 뭐 거의 상관없이 막 노는 게 너무 좋아.
노는 게 너무 좋아.
근데 그게 꼭 같아야 되는 건 아닌데 내가 그 사람의 가치 우선순위가 납득이 돼야지.
그치? 음.
그걸 수용할 수 있, 있으면 하면 되는데.